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CR-V는 글로벌 SUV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모델답게 더욱 완성도 높은 디자인과 진화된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앞세워 이천이십육 년형 패밀리 SUV 기준을 다시 한번 끌어올린 모델입니다. 이번 CR-V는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 가족 중심의 라이프스타일까지 폭넓게 만족시키는 중형 에스유브이로 한국 시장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혼다 특유의 내구성과 신뢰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최신 트렌드에 맞춘 변화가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외관 디자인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강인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다듬어졌습니다. 넓어진 전면 그릴과 날카롭게 디자인된 엘이디 헤드램프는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강조하며 차체 라인은 한층 더 길고 안정적으로 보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측면에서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캐릭터 라인과 대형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입체적인 테일램프 디자인을 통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혼다 CR-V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혼다가 얼마나 사용자 중심으로 차량을 설계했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은 가족 단위 이용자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하며 고급 소재를 사용한 대시보드와 시트는 동급 SUV 대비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대형 터치스크린을 통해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멀티미디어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또는 상위 트림에서 무선으로 지원되어 스마트폰 연동성도 뛰어납니다. 시트 구성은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열 legroom과 헤드룸이 넉넉해 성인 탑승자도 여유로운 자세를 유지할 수 있으며 트렁크 공간 역시 동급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뒷좌석을 폴딩하면 대형 짐이나 캠핑 장비도 무리 없이 실을 수 있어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운전자에게도 이상적인 에스유브이입니다. 파워트레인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혼다 CR-V는 가솔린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을 중심으로 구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솔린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균형 잡힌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을 크게 향상시켜 연료비 부담을 줄여주며 친환경 트렌드에 부합하는 선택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혼다 특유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정숙성과 반응성이 뛰어나 실제 주행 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주행 성능은 편안함과 안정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도심 주행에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반응은 가볍지만 정확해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운전자까지 모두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된 트림의 경우 비나 눈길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발휘해 사계절 에스유브이로서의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안전 사양은 이천이십육 혼다 CR-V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혼다 센싱 패키지가 기본 또는 확대 적용되어 자동 비상 제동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실제 주행 상황에서 사고 위험을 줄이고 운전자의 피로도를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가족용 에스유브이를 찾는 소비자에게 안전성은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인데, CR-V는 이 부분에서 높은 신뢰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CR-V는 정숙성 면에서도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차체 방음이 강화되어 외부 소음이 효과적으로 차단되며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실내는 매우 조용한 편입니다. 이는 장거리 이동이 잦은 운전자나 가족 여행을 즐기는 사용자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공조 시스템과 실내 편의 사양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비 효율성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동급 중형 SUV 중에서도 우수한 연비를 기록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유지비 절감 측면에서 매우 큰 메리트입니다. 가솔린 모델 역시 효율적인 엔진 세팅을 통해 일상 주행에서 만족스러운 연비를 제공합니다. 연료 효율과 성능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이천이십육 혼다 CR-V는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최신 트렌드가 적극 반영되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 맞춤 설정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음성인식 기능을 활용하면 주행 중에도 안전하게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어 편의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이러한 스마트 기능들은 CR-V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을 지원하는 스마트 에스유브이로 만들어줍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혼다 CR-V는 디자인, 공간, 성능, 안전, 효율성까지 전반적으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가족용 차량을 찾는 소비자부터 데일리 카와 레저용 차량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까지 폭넓은 수요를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로 평가됩니다. 혼다의 신뢰성과 내구성, 그리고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루어 이천이십육 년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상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채널을 통해 계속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기는 한국 자동차 시장과 글로벌 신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Korean Auto Reviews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SUV, 전기차, 하이브리드 모델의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